상반기를 돌아보면서 감사를 드리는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아, 또한 우리 둥지교회가 이십팔 주년을 맞는 기념주일이기도 합니다. 매해 칠월 첫 주, 그리고 이십팔 년 전 칠월 첫 주일날 개척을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우리 둥지교회를 지켜주셨기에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어, 늘 기도해 주시고 또 늘 함께 해주신 모든 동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어린 소년으로 포로에, 포로가 되어 잡혀왔습니다. 그러나 포로로 잡혀왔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달란트는 놀라웠습니다. 수많은 시기와 질투 가운데 그 바벨론 제국에서 총리 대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것 자체가 위대한 일이잖아요. 왜냐하면 지금의 미국에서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 아니면 국방장관이 된다? 또 아니면 총리가 된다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아시아의 유색인종에게 무엇을 허락한다? 미국 사회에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생각해 보면 바벨론이라는 대제국의 포로로 잡혀왔던 이 다니엘이 국무총리 대표가 된다? 엄청난 노력과 그리고 힘을 다한 최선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신기한 게 남이 잘 되면 누가 질투하느냐? 잘 되면 반드시 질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누가 잘 됐다고 하면 멀리 미국에 있는 사람이 질투하겠습니까? 아니면 저기 호남 지방에 있는 사람이 질투하겠습니까? 누가 질투하냐면 가장 가까운 사람이 질투하게 돼 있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총리가 된 것을 누가 질투했냐면 같은 공무원이었던, 공무원 이야기하는 게 죄송합니다. 같이 공무원들 욕하는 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했던 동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왕에게, 바벨론 왕의 황제에게 건의를 합니다. 황제시여, 칙령을 내려서, 조서를 내려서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거나 예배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주십시오. 그래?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칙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십 절에 보면 그 칙령이 내려진 것을 다니엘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알죠. 총리 대신인데. 그런데 오늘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다니엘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없습니다. 기도했다가는 바로 사자굴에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알고 왕이 조서를 내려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거나 예배하거나 기도하면 죽인다는 것을 알았지만 알고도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였고 감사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내가 피땀 흘리고 정말 죽을 만큼 고생하여 이제 총리 대신이 되었는데 삼십 일만 참으면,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총리 대신이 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늘 하던 대로 집에 올라가 오늘 본 말씀에 창문을 열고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세 번 기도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기도의 핵심이 뭐였냐면 감사하였더라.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감사가 필요 충족이 되면, 필요한 것이 충족되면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기도하였더니 응답하여 주셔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그 한가운데서도 기도하며 그 한가운데서도 알고도 죽음이라는 그림자가 자기 앞에 있음을 알고도 감사하는 모습이 다니엘의 신앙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아니 이 년 반 동안 수많은 일들이 우리를 힘들게 했습니다. 교회는 주저앉을 만큼 힘들었고 경제는 정말 견디기 힘들었으며 수많은 소상공인들과, 제가 며칠 전에 책을 살 일이 있어서 시내에 들렸습니다. 기독서점에 다른 책도 살 겸 큐티집을 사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시내 거의 한 일 년 만에 갔는데 임대가 어떻게 그렇게 많은지, 중앙로 길에 평소에는 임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잘 나가는 핸즈커피도, 유명한 프랜차이즈인 핸즈커피도 문을 닫았. 곳곳에 임대 간판과 임대 현수막이 붙어있는 것을 봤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좌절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문을 닫아야 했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빚더미에 안, 빚더미를 안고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 바로 시내 한복판이었습니다. 우리 뒷골목에, 교회 뒷골목에도 임대가 많이 나 있습니다. 교회도 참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이나 불평이 아니라 오히려 그 속에서 다니엘이 기도하면서 감사했던 것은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배워봅니다. 다니엘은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형편에서도 이렇게 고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자굴에서 내가 살아나지 못할지라도, 풀무불이 나를 불태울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나이다. 이것이 다니엘의 기도였으며 감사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배웠습니다. 오늘 제가 모처럼 지난 날을 돌이켜보았습니다. 지난 주중에 지난 주중에 남산교회에서 목회자 세미나가 있어서 참석했습니다. 끝나고 목사님들 몇 분과 커피를 잠깐 마셨습니다. 근데 무슨 이야기 끝에 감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뭐냐 하면 그 가운데 교인들이 많이 떨어져 나가고 개척교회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가졌지만 그럼에도 문을 닫지 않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린다. 그리고 다시 조금씩 회복하는 가운데 목회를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가장 큰 감사는 내가 호흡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이미 감사라는 거예요. 필요 조건이 다 채워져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도저히 감사할 조건이 없음에도 감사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둥지교회 이십팔 년 되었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오일 날 장애인과 첫 만남을 가졌으니 햇수로 하면 개척한 지 이십팔 주년이지만 햇수로 하면 제가 비산동에서 만난 것을 생각하면 서구의 비산동 사랑의 집에서 만난 장애인들과 시작하면 삼십일 년째입니다.
그 비산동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리고 그 비산동을 시작으로 삼십일 년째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제게 큰 고난이었던 한순간을 다 떠올려 봐, 떠올려 봤습니다. 이천사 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서재에 있을 때입니다. 교회가 전세에 있었고 사택도 전세에 있었습니다. 근데 집주인이 그 전에 아이엠에프 때 부도를 맞고 결국 이천삼 년에 저희가 있던 건물이 경매에, 법원의 경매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설마 설마 경매까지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경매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경매에 넘어가고 일 차는 유찰이 되었습니다. 도저히 방법이 없었습니다. 돌파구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제가 온 교인들도 마찬가지죠. 그때 교인들이 한 사십 명 정도 조금 더 모일 때 모든 교인들이 금식하며 기도하고 저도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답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길이 전혀 없었습니다. 며칠을 며칠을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해야지. 그래도 감사해야지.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교회는 부도나서 경매에 넘어가서 사라지지만 교회는 그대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생각하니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리프트 버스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교인 중에 한 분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건물이 없어지면 매주일 우리 몇 명도 안 되는데 리프트 버스 타고 다니면서 야외 예배 드립시다. 할렐루야. 감사.
생각해보니 건물만 사라질 뿐 모든 것이 그대로 있었다는 생각을 해보니 저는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 내가 여기에서 목회할 수 있는 것조차도 감사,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둥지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끌어 갈 수 있고 또 목회할 수 있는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성도들이 있으니 감사가 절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걱정과 근심보다 교회가 사라질 것 같은, 건물이 사라질 것 같은 근심과 걱정보다, 사택이 없어서 나앉게 될 것 같은 근심과 걱정보다는 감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교인들한테도 말씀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자고. 길거리에서 예배를 드릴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부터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성도들이 경매를 위해서 헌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반지, 돌반지, 그리고 각종 폐물, 그리고 헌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았던, 우리 교인들이 모았던 돈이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삼덕교회 김태범 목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가서 밥 한 끼 하고 당회실에 앉아서 차 한잔 하면서 김태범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덕교회 육십 명이, 육십 명이 임, 임직을 하는데 육천만 원을 모았으니 두 개 교회를 돕기로 했다. 한 교회가 한소망교회고 한 교회는 둥지교회를 돕기로 했다. 그래서 삼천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 금액으로 우리가 경매를 받았고 그 건물을 다시 리모델링하면서 엘리베이터를 넣었고 삼 층까지 증축하는 놀라운 결과를 이루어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감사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감사할 것이 더 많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집사님 기도할 때 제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기도 제목이 우리에게 일상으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감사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 호흡기를 꽂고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입니다. 섹션을 매 순간 해야 됩니다. 호흡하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기적인가를, 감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숨이 헐떡거리면서 산소 호흡기에 도움이 없으면 숨을 쉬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의 간절한 기도가 나는 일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둥지교회가 더 큰 교회가 되기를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둥지교회가 더 많은 감사를 드리는 교인이 많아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이십팔 주년을 맞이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며 저는 다시 한번 감사를 배웠으면 한다. 이천이 년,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장로님들부터 권사님, 집사님, 평신도에 이르기까지, 우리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인들이 감사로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그 삶 자체가 이미 기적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둥지교회가 되기를, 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그래서 다니엘이 끝내는 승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삶을 살았던 것처럼 다니엘의 승리가 여러분의 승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